아니, 마를렌 별 두 개잖아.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?
아, 말에 별 두 개네 이러면서.
<laughs>
아니, 별 세 개는 돼야 되지 않나. 이제 이러면서 일단 꼬투리 잡고 이걸로 이제 시비 트면은, 맞아, 우리는 별 세 개인데 이러면서 좀 빼고, 바로 그냥 정치질.
너네 파티자며. 아니, 저 솔플인데요. <laughs>
개꿀?
땡꿀.
역시 정치킹.
저는 정의로운 언론인입니다. 기자.
음.
아, 누구 컴퓨터가 이 조선 컴퓨터인가?
아,
그래서 선비님이신가?
<laughs> 아니.
답이 없다.
<laughs>
아, 웃겨. 아, 드립 쩔었다, 진짜.
이 정도 드립은
어?
쳐야.
백건이 왔다. 극혐 새끼.
이거 제 거임, 이거 제 거임, 건들면 죽임, 건들면 죽임, 건들. 아!
<laughs> 아니, 왠지 더 치고 싶어져서.
일로, 일로, 빨리, 빨리, 빨리!
이것 좀 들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고 있어, 가고.
아!
아니, 지뢰를 깔아놨잖아. 핵사요?
아니, 씨발!
아니,
저 핵 맞았네.
와!
당신의 예의를 잘 가시.
<laughs> 존나 한 거 없는데.
예의를.
아, 이거 마를린이 솔직히 와줬어야 했다.
아!
그럼 나 안 죽었는데.
경문 아저씨 저 혼자 두면 죽어요.
왼쪽에 저 뭐시냐 그거 있어요. 그거.
그거요?
네, 그거.
황실의 예의를
들어와. 야, 저 새끼 방인 것 같은데 아까. 그니까.
그 망치는요.
야, 나이스!
다 몰려들어.
아니, 잠깐만요.
<laughs>
<laughs>
멸자?
아, 로열바도 깨졌다.
괜찮습니다.
안 돼.
아!
나이스.
야, 이 새끼야!
클림 온다! 클림 온다!
반피 제발. 아.
아, 죽어라.
만날 수 있어.
잠깐만. 아, 씨발, 이건 어떻게 해야 돼?
죽어야죠.
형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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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요!
그래, 니 다 처먹어라! 니 다 처먹어라!
아니, 제발요! <laughs> 없다고, 아무것도. 아, 이거 말렌 존나 잘못했네.
그대의 영혼에 충성을 맹세하라.
아니, 왜 그러는 거야, 말렌.
<laughs> 아니. 말렌 누구임?
아, 진짜. 왜 별 두 개를 select해가지고, 저러? 아, 내가 죽었잖아, 두 번이나. 별 두 개 select해서.
우리 제킬님 또 죽는다!
아, 마를렌 때문이야.
법칙은 철저히.
뜨겁게. 데몬, 파이어. 빵.
아, 존나 아프다.
와, 뭐 맞았지?
뒤져라, 좀 뒤져라.
험불, 험불.
아니, 뭐야, 이게.
아, 제발. 아, 이 새끼 개피라고? 아.
챗, 챗, 치.
개빡.
아.
<laughs>
아, 개피인데.
아, 진짜.
<laughs> 아니.
개피인데 이거 따라오지. 아.
얘도 개피, 얘, 캐럴 개피.
아, 캐럴도 개피였고, 저, 클리브도 개피였는데. 둘 다 놓쳤어.
안 돼.
낫네. 아니다.
황실의 예의,
그를 구할 수는 없었다. <laughs>
잠깐, 이것 좀 들고 있어.
조카!
잠깐, 이것 좀 들고 있어.
한번 컷.
살려주세요!
잠깐, 이것 좀 들고 있어.
없어, 없어.
아, 저 trooper한테 맞아 누웠어요.
개피.
네 이름, 얼굴, 목소리 다 기억.
아, 조졌다.
안타깝기도 하지.
나이스.
하하하!
안 돼.
중앙타워 돈도 안 준단 말이야!
밤. 타라 재밌어 보인다.
아, 막발.
황실의 예의를
빡친다.
이모!
저기요.
<laughs> 이모래.
어? 이거 딱 각 아니에요, 그러면. 아, 씨발, 조금만 더 빨리.
아까 클리브가요.
아, 제발! 형들, 형들, 솔직히 이거는 와주셔야 됩니다.
재물이 될 테.
아니, 아니, 아니.
야, 우리 데모 죽는다. 데모 살려라.
너무한 거 아니야?
잘 가시오.
아니, 왜 마를렌이 나를 안 따라오지? 친구들?
나이스.
아, 말을 뭐하냐!
<laughs> 아니? 나이스.
앞에를
살려주세요!
아, 진짜 말레 뭐하냐. 클리브 죽었잖아.
킬 뺏어 먹냐, 이 나쁜 놈아.
안 돼! 피카 반.
너도 이제 맞고 죽어, 그냥.
아, 이 새끼도.
피카 개피.
유나.
안식실의 예의를
안 돼!
아이고야.
네, 공격.
저 한 명 섭외함.
아! 아씨, 다 찍은 거 아니야.
아, 뒤졌어.
리얼. 화면 석양?
아싸, 이립 다 내꺼.
아, 말렌 때문에 클리브가 저리 먹.
아, 마를렌 뭐하냐?
<laughs> 답이 없다.
아, 말렌 때문이야.
답이 없다,
진짜.
이게 다 마를렌 때문이에요.
말레.
아, 그러니까.
말레.
아, 말렌 점수도 제일 낮아. <laughs>
<laughs>
아, 헬프 푸치네.
모든 희생은 명예로울 것이다.
<laughs> 무서웠죠.
어? 잠시만.
제물이 될 테니.
재물 없이. 아, 막타 내가 먹었다.
안타깝.
안 돼, 우리.
짱세잖아. <laughs>
<laughs> 선비님 과거 시험 보러 가다가 죽었어.
아, 과거 시험이야?
저 녀석이 화승총으로 쏘잖아요.
뜨겁게.
갑시다.
어디
경모님 갑시다.
가자고요?
아, 내가 더 늦어서.
지뢰 있다고요, 지뢰.
잠깐만.
아이고, 뒤지겠다.
아, 안 돼.
잠깐만, 내 잡기. 더욱 뜨겁게.
가고 있는데.
어떠 아프다. 지뢰가 있겠지? 아, 여기 있잖아, 지뢰. 아니, 뭐야. <laughs> 아니, 뭐지, 이 지뢰는?
아, 씨, 조졌다. 아, 조졌다, 이거.
답이 없다.
답이 없다.
너 말을래 혼자 있잖아.
아, 마를렌 답도 없네.
<laughs>
점수 제일 낮고.
아, 진짜 왜 이렇게 힘들어야 되는 거야.
답이 없다.
봐! 저기 도움도 제일 낫잖아요.
아, 킬도 제일 낮아. 먹은 건 파괴밖에 없어.
아니? 정치를 이렇게 하잖아.
아니, 경모님은 탱커인데 4kill인데 쟤는 딜러면서 4kill이잖아요.
어, 진짜.
정치가
아니,
극혐이잖아.
시작됐잖아.
선비님 보세요.
답이 없다. 말래.
선비님은 뭐 과거 시험 보러 가다가 방해되는 놈 있으면 한 명씩 잡고 가잖아요.
그러니까.
무사마냥 파악하고. 근데 우리 말을 해봐요.
유나.
유나!
핵 날아가요.
<laughs> 어?
파라다 계속.
아, 정말. 이렇게 된 이상 19를 탄다.
야!
어,
잠깐, 이것 좀 들고 있어.
아, 이런 트롤!
아주 완벽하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내리비야, 씨발!
현우 씨 또 거기 PC방 거기 있어요?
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?
네, 뭐요?
거기 PC방 있어요? 저희 만났던데.
네, 거기 있어요.
아하.
좋았어.
이쪽으로 가고.
어? 이렇게 온다고?
아, 제발.
핵 날아가요.
네. 아, 씨발. 아, 님들 저 그렇지. 어? 야, 나 말렌 때문에 일로 왔어.
아니,
어,
안 돼.
히카루 따라와요! 도망가야 돼요!
이거 반피.
와. 오. 탑블레이드.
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?
아니, 타라가 여기까지 나오잖아.
5명 다 보이잖아. 저기 있다. 레킹 한번 딱 찍으면은. 아, 선곡이 뚝딱인데.
오케이, 레캠 장전하겠어. 장전 완료.
어?
와! 지려 불었다. 여기 왜 떨어진대?
나 탄다, 이겼어, 이겼어. 어, 로열가드 넣었다.
어, 사비드. 일로 안 오네?
아, 뭐야, 왜 템트 안 나가?
죽어.
아, 왜 이렇게 빠른 거야, 웨슬리? <laughs> 아니, <laughs> 이동 속도.
왜 이렇게 빨라?
아니, 못 따라잡잖아.
적군에게도 예의를 지켜라.